와, 여기 또 이쁜 유자가 있네요. 겨울에는 요 유자 청 만들어서 먹으면은 감기도 예방할 수 있고 아주 비타민 효과도 많고요. 좋습니다. 고흥 유자죠, 고흥 유자. 예. 대봉시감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대봉시감, 표고버섯도 있고요. 시금치 또 브로콜리가 아주 예쁘네요. 아따, 이 노란 쌈배추가 그냥 양념간장에서 바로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애기배추 이건 그냥 겉절이해서 먹으면 예, 정말 고소합니다. 이거.
오만 찍으세요.
<laughs> 야, 이거 달래도 좋네. 달래도 좋고. 야, 배추가 아주 여기 고들빼기가 그냥 아주 겨울에 귀한 고들빼기네요. 고들빼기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도라지가 아주 좋네요. 그리고 그냥 조그만 이게 고들빼기죠?
예, 예.
아이고, 애기 고들빼기 진짜 맛있겠네.
진짜 맛있어요. 그거는.
예, 이거 지금 이제 겨울에는 이제 다 이제 좀 뭐야 시들고 없는데, 예, 그냥 이거 그냥 멸치 액젓이랑 해가지고 고춧가루만 넣고 이렇게 무쳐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예. 그건 담글 필요도 없고 그냥 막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 예.
이게 전라도식 고들빼기, 이게 밥 반찬으로 최고입니다.
예.
이게.
쭈다 물까?
그러니까 여기 또 아이고 쌈배추를 그냥 이렇게 겨울 배추인데 애기 배추인데 이거 그냥 바로 저 양념간장에서 그냥 찍어 먹어도 맛있고 맨밥에 그냥 쌈 싸 먹어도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게 진짜 맛있어요. 겉절이에도 맛있고.
예, 겉절이에서 이 고소하잖아요, 이게.
예.
아, 우리 어머님이 그냥 여기 또 땅콩도 이렇게 까오셨고 대추도 와 엄청 크네요.
무도 다.
대추 또 이렇게 고춧가루도 이렇게 직접 빻은 거 이렇게 해서 하여튼 우리 어머님 건강하시고 대박 나십시오. 예. 아따 정말 맛있는 채소들이 많이 있네요. 아, 여기는 갈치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먹갈치 이렇게 겨울철에는 이런 거 그냥 무 넣고 고춧가루 넣고 지져 먹으면은 정말 밥맛도 좋고, 예, 시원합니다. 아주 싱싱한 먹갈치도 있고요. 또 장어도 있고, 아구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아구 애도 싱싱하고, 벌교 꼬막, 또 굴, 생굴이 아주 싱싱합니다. 굴량 많이 까놓으셨네. 홍합도 있고, 겨울 이런 홍합이나 굴 이렇게 사가셔서, 예, 국 끓여 먹어도 맛있고 아주 정말 싱싱한 생선들이 아주 많이 있네요. 사장님 많이 파십시오. 아, 여기 반찬집은 문전성시입니다. 문전성시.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네요. 지금도 맛있는 반찬들이 이렇게, 예, 한 봉다리 가득 쌓여 있고, 아, 맛있는 배추김치. 아, 보기만 해도 그냥 입맛이 돋네요. 무김치랑 갓김치도 있고요. 아, 깍두기. 아, 또 파지도 그냥 입맛이 확 돋습니다.
언니, 요거 10,000원어치. 그거.
아, 이렇게
언니 멍청이 좀 주가. 전번에 저 발열이 많더라.
꽃게장도 있고요. 북어포도 있고.
이제 내일부터 와서 살아. 내가 준대요. 20살이에. 20살이에 몰라 20살이네. 아니 이제 대학교 들어간다고 이제 아예 내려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저번에 한번 올렸는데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어리굴젓도 있고 간장게장도 있고 그냥 돌게장.
오셨네. 저번에 예, 한번 유튜브 하신다고.
정말 맛있는 밑반찬들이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대학교 4학년이야.
네.
이제 23살이
아, 게장 큰 거 2만 원, 작은 거 10,000원.
멀었네.
요거 10,000원. 요건 2만 원.
10,000원.
맛있습니다. 저희 한 달에 다 팔고 이거 두 달에 진짜 맛있어요.
아,
자, 나만 계산할게. 얼마치 샀어? 10,000원 여기 2만 원, 3만 원, 4만 원, 5만 원.
또 이렇게 장조림도 있고요. 간장게장, 아, 젓갈도 있고 그냥.
이 많은 것을 사장님이 다 혼자 하신 거예요?
아니요, 혼자 아니에요.
이야, 대단하시죠. 원 반찬 가게라고요. 남원 전통시장에 오시면 아주 유명한 대박 맛집입니다. 줄 서서 사가시는 밑반찬집 꼭 여러분 한번 들려서 한번 맛있는 밑반찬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건강하시고 대박 나십시오. 네. 아, 여기는 생선 집인데요. 생선 어물전인데 사람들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줄 서서 기다리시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들어가세요.
고등어가 싱싱하네요. 고등어도 있고 동태도 있고요. 홍어, 가오리도 있고. 아, 생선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거 직접 방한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오늘 많이 이거 10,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다
꼬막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꽃게도 많고.
어떻게 해드려요? 지져 드실 거예요? 구워 드실 거예요?
한 마리는 튀겨 먹고 한 마리는.
드릴까요?
선생님 이거 꼬막 어떻게 해요?
꼬막이요? 10,000원인데 많이 드려요.
고기도 있고 갈치도 있고 아주
아까 꼬막을 좀 아빠가 주세요. 내가 이거 좀 할게요. 많이 준다 했거든요.
싱싱하고 다양한 생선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두 마리나 드릴까요? 네. 자, 큰 걸로 골라드릴게요. 어떻게 분배해드려요? 꼬막 많이 드릴 거예요. 네, 오징어 얼마치요? 10,000원 주세요, 그냥.
사장님 많이 파십시오. 예, 고생하세요.
네.